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일부터 팔월 십구일 현재까지 한화오션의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한화오션은 뚜렷한 추세 전환 이후 조정 구간에 진입해 있는 모습인데요. 이번 분석에서는 단기적인 등락보다는 중장기 추세와 기술적 기반 위주의 흐름을 중심으로 차트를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말부터 한화오션은 본격적인 추세 변화를 예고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당시엔 박스권 하단에서 머물던 주가가 사월 칠일 육만 이천삼백오십 원을 저점으로 기록하며 본격적인 반등을 시작하게 되죠. 이후 약 십일만 구천사백 원에 걸쳐 주가는 우상향 곡선을 그리며 상승했고 팔월 칠일엔 십일만 구천사백 원까지 치솟으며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이 구간에서의 상승폭은 약 구십일 점 퍼센트로 단순한 테마성 급등이라기보다는 기술적 기반 위에서 만들어진 꾸준한 상승 구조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가는 십만 오천칠백 원입니다. 최고가 대비 약 십일 점 퍼센트가량의 하락이 이루어진 상태이며 이는 하락 전환이라기보다는 전형적인 눌림목 조정으로 해석됩니다. 특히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구조적 지지를 고려하면 이 조정은 또 다른 매수 기회를 만들어내는 구간으로도 볼 수 있죠. 차트의 구조를 본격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지표는 이동평균선입니다. 이번 분석에서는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그리고 백이십일선을 중심으로 판단합니다. 이 네 가지 이동평균선은 단기, 중기, 장기의 흐름을 구분하고 전체 시장 심리를 정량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션은 사월 저점을 기록한 이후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정배열 전환을 시작으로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유월 중순부터는 오일선이 이십일선 위에서 빠르게 올라가며 단기 상승 추세가 명확해졌고 주가 역시 이 구간에서 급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괴리율이 벌어지며 강한 상승 에너지를 나타냈고 이때 발생한 양봉들은 연속적인 매수세 유입을 의미하죠. 이십일선 역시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유월 말부터 팔월 초까지 이 선은 지속적으로 우상향 곡선을 그리며 중기 추세의 중심축 역할을 했습니다. 주가는 이 선 위에서 안착하는 패턴을 보여줬고 이는 단기 조정이 발생하더라도 중기 상승 흐름이 유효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의 움직임은 더욱 인상적입니다. 주가가 이 두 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한 시점은 각각 유월 중순과 칠월 초였으며 이때부터 주가 흐름은 명확한 장기 추세의 전환 시그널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육십일선이 백이십일선을 상향 돌파하며 만들어낸 골든크로스는 중장기 상승의 분기점이었습니다. 기술적 분석에서 이 골든크로스는 대형 자금의 유입 가능성과 장기 트렌드 변화를 의미하죠. 이후 실제로 외국인과 기관 매수세가 꾸준히 포착되면서 이론적인 기술 패턴이 실제 수급 흐름으로 이어졌다는 걸 증명했습니다. 한편 거래량도 매우 중요한 지표입니다. 전체 구간 중 가장 많은 거래량은 삼월 십일일에 나왔는데 약 이천육백이십육만 주가 거래되며 역대급 물량이 터졌습니다. 이 시점은 주가가 아직 저점 구간에 머물고 있었던 시기이며 강한 매집의 시작으로 해석됩니다.
이후 거래량은 줄어들었지만 주가는 반등세를 지속했기 때문에 매물 소화와 수급 안정이 함께 진행된 구조적 상승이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유월 중순 이후부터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증가하는 양상을 보였고 이 구간에서는 거래량과 주가가 동시에 상승하는 전형적인 에너지 확산형 패턴이 관측됐습니다. 다시 말해 단순한 저가 매집이 아닌 추세 매매 수요가 본격 유입되기 시작한 구간이라고 볼 수 있죠. 이른바 돌파형 거래량이 나타났고 이는 투자자 심리 전환과 함께 주가가 새로운 구간으로 이동하는 강한 신호가 됩니다. 다음으로 박스권 패턴을 살펴보면 오월부터 유월 중순까지는 약 칠만 원에서 칠만 팔천 원 사이의 박스권이 형성돼 있었습니다. 이 구간은 매물 저항이 반복되던 시기로 주가가 상승하려 할 때마다 윗꼬리 음봉이 자주 출현했던 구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유월 십칠일 이후 박스권 상단을 강하게 돌파했고 이 시점에서 발생한 장대 양봉은 거래량 동반 돌파형 패턴으로 분석됩니다. 이후 주가는 빠르게 구만선을 회복했고 전형적인 추세 전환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차트 패턴 중에서는 상승 후 조정형 패턴이 자주 등장합니다. 특히 팔월 초 십일만 구천사백 원 고점을 찍은 이후 음봉이 연달아 나오긴 했지만 하락폭이 제한적이었습니다. 이는 급락이 아닌 눌림목이라는 구조로 해석되며 수급 조정이 이뤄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만약 이 구간이 단순 하락이었다면 거래량이 증가했을 텐데 실제로는 거래량이 감소하며 조정이 진행됐죠. 이건 매도보다는 매수 관점에서 접근해야 할 시점임을 시사합니다. 지지선 분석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현재가는 십만 오천칠백 원으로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 맞닿아 있는 지점입니다. 동시에 칠월 말과 팔월 초 사이에 반복적으로 지지를 받았던 가격대와도 겹치죠. 이런 구조는 기술적으로 되돌림 매수 구간으로 분류되며 추가적인 하락보다 반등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 영역입니다. 이 지점에서 다시 한번 양봉 반전이 나온다면 이전 고점을 테스트하는 흐름이 나타날 수 있고 재차 십일만 원 이상으로의 회복 시도가 유력해집니다. 보조 지표들 역시 기술적 흐름과 일치합니다. 알에스아이 지표는 팔월 초 과매수 구간 진입 이후 현재는 오십에서 육십 사이에서 횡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추가 하락보다는 바닥 다지기를 시도하는 구조입니다. 엠에이씨디 역시 시그널선과의 수렴 양상이 포착되는 시점이며 만약 양봉 두세 개가 연달아 출현할 경우 다시 골든크로스를 만들며 강한 매수 신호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한화오션은 지난 육 개월간 구조적 상승 흐름을 보여줬으며 현재는 상승 이후의 기술적 조정 구간에 있습니다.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이 모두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고 거래량은 안정된 수준에서 유지되며 단기 눌림목 형태를 만들고 있죠. 고점 대비 조정폭도 크지 않으며 전형적인 눌림목 구간으로 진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구간은 향후 단기 반등의 발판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지점이며 기술적 분석상 추세 복귀 가능성도 매우 유효합니다. 다음 설명을 하기 전 잠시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영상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내는 흐름에 올라탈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왜 제가 이렇게까지 단언할 수 있는지를 알게 되실 겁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화면, 여러분 그냥 스치듯 넘기지 마세요.
이 한 장의 이미지 안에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들어 있습니다. 잘 보세요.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 속에서 수익 내는 방법, 이 문장이 여러분이 지금까지 찾고 있던 답일 수 있습니다. 시장은 늘 변화하고 있습니다. 매일 뉴스가 쏟아지고 이슈가 터지고 어제는 급등했던 종목이 오늘은 급락하고 장 초반에 상승 출발했던 종목이 오후엔 하한가를 맞기도 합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분위기가 바뀌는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은 어떻게 대응하고 계신가요? 혹시 올라가는 종목만 찾다가 뒤늦게 추격 매수하진 않으셨나요? 아니면 단톡방에서 누가 좋다길래 들어갔다가 물리신 적은 없으셨나요? 이런 경험이 있으셨다면, 그리고 그 반복에서 벗어나고 싶으시다면 지금 이 영상이 바로 여러분에게 정말 중요한 시간입니다. 화면 가운데를 보세요. 강조된 이 문장, 기회. 이 단어에 밑줄 쫙 그어야죠. 시장은 계속 기회를 줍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걸 보는 사람이 너무 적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의미가 있습니다. 준비가 안 되면 기회가 와도 못 알아봅니다. 결국 기회는 누가 먼저 알아보느냐에 따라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위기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영상에서 여러분에게 진짜로 실현 가능한 기회를 드릴 겁니다. 누구나 받을 수 있고 누구에게나 열려 있고 그 어떤 비용도 없는 정보. 바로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이 번호를 통해서 드릴 겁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 잘 보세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 기억해 두세요. 이 번호는 단순한 광고 전화번호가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과 직접 연결되어 있는 가장 빠른 통로입니다. 이 번호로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내용도 어렵지 않아요. 기회, 딱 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리고 그 문자 하나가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질문 충분히 예상됩니다. 정말 무료인가요? 처음엔 무료고 나중엔 유료로 전환되는 것 아니에요? 뭐 상담이나 가입 유도하려는 거 아닌가요? 네, 그 질문들 저도 너무 많이 들었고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정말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저는 유료 전환 없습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수수료 없습니다. 리딩비 없습니다. 그 어떤 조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수익을 팔지 않습니다. 저는 수익을 같이 만들고 싶을 뿐입니다. 제가 가진 분석, 제가 보는 시황, 제가 주목하고 있는 종목, 이걸 함께 공유해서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는 기반을 만들어드리고 싶다는 겁니다. 시장엔 정보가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그 정보 중에서 진짜는 얼마 없, 없죠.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정보 때문에 손해를 봅니다. 뉴스가 많을수록 더 혼란스럽고 종목 추천이 많을수록 더 헷갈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필요한 건 정보가 아니라 그 정보를 해석해주는 정확한 기준입니다. 저희가 드리는 건 바로 그 기준입니다. 매일 아침엔 시장 브리핑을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오늘 어떤 이슈가 중요한지, 어떤 섹터가 강세를 보이는지, 미국 증시와 환율 흐름은 어떤지 그걸 딱 일 분이면 확인할 수 있도록 정리해서 드립니다. 출근길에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간단하게 확인만 하셔도 시장의 큰 흐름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중엔 급등 가능성 있는 종목을 빠르게 포착해서 문자로 공유해드립니다. 무작정 들어가라는 게 아닙니다. 이 종목이 왜 오를 가능성이 있는지, 어떤 수급이 들어왔는지, 세력의 흔적이 어디에 포착됐는지, 분봉에서 어떤 변화가 감지됐는지 그런 논리까지 같이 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진입 타이밍과 손절가, 목표가도 함께 알려드립니다. 단순히 이 종목 좋아요가 아니라 오늘 이 타점에서 들어가면 손절 리스크는 이 정도고 수익 구간은 여기까지 볼 수 있다. 이런 식의 실전 전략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이걸 그대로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물론 투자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참고용으로도 충분히 강력한 정보입니다. 또 하나 보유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도 드립니다. 이미 물려있는 종목 정리해야 할지, 들고 가야 할지, 오히려 추가 매수해야 할지 이런 부분에 대해 답을 드립니다. 여기엔 단순한 차트 분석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기관 수급 흐름, 외국인 매매 패턴, 재무 상태, 섹터 순환 흐름 등 다양한 요소를 종합해서 진단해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력, 매집주 분석. 이건 정말 핵심입니다. 급등주라는 건 이유 없이 오르지 않습니다. 그 전에 반드시 매집 흔적이 있습니다. 거래량이 터지고 호가창의 변화가 있고 가격이 일정 박스권에서 견조하게 움직이는 그런 흐름이 있습니다. 저희는 그 흐름을 데이터로 분석해서 세력 매집주 후보를 미리 포착합니다. 그리고 아직 뉴스에도 안 나간, 커뮤니티에도 안 뜬 그런 종목을 미리 드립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모든 것 정말 단 하나의 문자만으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문자 내용은 기회, 단 두 글자입니다. 지금 이 영상 보면서 바로 문자 보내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여러분이 이걸 지금 보면서도 고민하고 있다면 내가 문자 하나 보낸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바로 그 십 초의 행동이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는 없을지 몰라도 계좌에 찍히는 숫자를 바꿔놓을 수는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수많은 분들과 함께 시장을 보고 있고 그분들과 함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매일 피드백 받고 매일 전략 나누고 매일 결과를 공유합니다. 그 흐름 속에 여러분이 함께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정보는 준비된 자에게 기회가 됩니다. 지금이 바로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순간입니다. 단 한 번의 문자, 단 두 글자, 기회 정리하겠습니다. 빠르게 변하는 시장 속에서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 혼자 판단하지 않고 방향 잡고 투자하고 싶으신 분, 단타든 스윙이든 체계적으로 배우고 싶으신 분, 세력 매집주를 미리 알고 싶으신 분, 무엇보다 혼자 하면 불안한 분, 지금 바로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문자 보내주세요. 앞서 다룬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에 이어 한화오션의 최근 이슈들과 향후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전망 요소들에 대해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실적, 산업 흐름, 정책 수혜 가능성, 경쟁사와의 비교, 그리고 리스크 요인까지 다각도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눈에 띄는 이슈는 단연 조선업 호황의 수혜 기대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조선업 전반에 걸쳐 대규모 발주가 본격화되고 있는 가운데 한화오션은 엘엔지선, 초대형 원유 운반선, 그리고 군함 등 고부가가치 선종을 중심으로 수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한화그룹 인수 이후 방산과 조선의 융합구조가 구체화되면서 방위산업 중심의 수주 전략이 가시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화오션은 상반기에도 총 사십육억 달러 이상의 수주 계약을 확보했으며 이는 전년 동기 대비로도 큰 폭의 증가입니다. 특히 주요 발주처로는 카타르, 사우디아라비아, 그리고 유럽 에너지 메이저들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들 수주 대부분이 장기 계약이라는 점에서 수익 안정성까지 확보된 상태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단순히 단기 실적 개선을 넘어 기업 가치 재평가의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죠. 또 하나 주목할 점은 한화그룹의 방산 시너지입니다. 기존 대우조선 해양 시절엔 민수 중심의 사업 구조가 강했다면 이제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시스템 등과의 협업을 통해 방산 중심의 통합 방위 플랫폼 기업으로 변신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오월엔 국내 해군과 차세대 잠수함 건조 관련 기술 협약이 체결됐으며 이후 국방부의 해양전력 강화 계획과도 맞물려 한화오션의 기술력이 정책적으로도 부각되는 양상입니다. 이런 가운데 정부의 정책 방향도 한화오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이천오십 탄소중립 정책과 친환경 선박 전환 기조입니다. 국제해사기구는 이천삼십 년까지 모든 상선에 탄소 배출 저감 장치를 의무화하겠다고 발표했고 이에 따라 노후 선박 교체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한화오션은 이미 엘엔지 추진선, 암모니아 연료선 등 친환경 선박 관련 기술을 선도하고 있으며 이 부문에서의 기술 우위가 중장기 성장 모멘텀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반 스마트십 솔루션도 향후 핵심 이슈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선박의 디지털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자율운항 기술과 함께 선박 운용 최적화를 위한 인공지능 시스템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한화오션은 현재 선박 엔진 제어, 연료 효율 최적화, 선내 통합 관제 시스템 등의 에이아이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으며 관련 특허도 지속적으로 확대 중입니다. 이 분야는 향후 방산과 연결될 가능성도 크기 때문에 단순한 기술이 아닌 미래 주도권 경쟁으로 이어질 수 있는 중요한 테마입니다. 수익성과 관련해서는 흑자 전환 기대감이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한화오션은 대우조선 시절부터 만성적인 적자 구조를 안고 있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부터 원가 구조 개선과 고부가 수주 확대를 통해 연간 기준 흑자 전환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특히 인력 효율화, 자동화 설비 도입, 그리고 한화그룹 차원의 수직 계열화 전략이 본격적으로 작동하면서 기존보다 안정적인 수익 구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는 단기 모멘텀뿐 아니라 중장기적으로도 투자자 신뢰를 끌어올릴 수 있는 핵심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이어서 경쟁사와의 비교를 짚어보면 현대중공업과 삼성중공업에 비해 한화오션은 후발주자이자 구조조정 기업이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그 이미지에서 탈피해 독자적인 포지셔닝을 만들어가는 중입니다. 특히 방산 융합 모델은 타 조선사들과의 명확한 차별점이며 그룹 내 중복 없는 기술 체계가 오히려 조직 운영 측면에서 효율성을 높이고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다만 리스크 요인도 존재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건 고환율 환경의 장단점입니다. 수주 자체는 달러 기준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매출 측면에서는 긍정적이지만 원재료 수입 및 외주 비용이 늘어나면서 원가 부담이 함께 커질 수 있다는 점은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경기 둔화와 유가 변동성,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가 선박 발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그리고 최근엔 일부 외신에서 제기된 사우디 수주 관련 리스크도 시장에서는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의 비전 이천삼십 계획에 따라 대규모 인프라 발주가 추진되고 있지만 실제 프로젝트 지연 가능성이나 내부 정치적 변수들이 시장의 불확실성을 키우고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계약 취소나 변경 이슈는 확인된 바 없지만 한화오션이 사우디에 상대적으로 높은 비중을 두고 있는 만큼 외부 환경 변화에 따른 민감도는 존재하는 셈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리스크 요인들을 종합하더라도 전반적인 산업 방향성, 수주 확대 기조, 그룹 차원의 전략적 드라이브는 긍정적인 장기 흐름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가 흐름 측면에서는 실적 개선과 중장기 성장 가능성이 반영될 시점이 아직 완전히 도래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향후 추가적인 valuation re-rating 가능성도 열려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한화오션은 단순한 구조조정 수혜주에서 고부가 방산 융합 조선사로의 전환이 진행되고 있고 산업 구조 변화와 정책 수혜, 기술 경쟁력 강화 흐름 속에서 중장기 기대감을 형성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물론 단기 리스크는 존재하지만 기술 기반, 정책 연계, 글로벌 이에스지 트렌드까지 연결되는 장기 흐름은 한화오션이라는 기업의 본질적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 주요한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은 어떠셨나요? 오늘도 유익한 시간 됐을 거라 생각해도 되겠죠? 그렇다면 뭐 좀 여쭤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오늘도 주식 계좌를 열었다가 바로 닫으셨나요? 계좌를 보면 속이 울렁거리고 마이너스 퍼센트를 보는 게 일상이 되었다면 지금 이 영상 여러분 인생에 있어 아주 큰 전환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도대체 왜 난 항상 고점에 사서 저점에 파는 걸까? 왜 다른 사람들은 수익 인증 올리는데 나는 손실 인증만 하고 있을까? 이 시장에서 나 혼자 바보 된 느낌이야. 한 번만 본전만 오면 다 정리할 건데 이런 마음 이 영상 보는 여러분만 느끼는 거 아닙니다. 저도 그랬고 수많은 분들이 그렇게 좌절을 겪고 계세요. 하지만 이걸 뚫고 나간 사람도 있습니다. 바로 저처럼요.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이 지긋지긋한 계좌의 악순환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실전 대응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혹시라도 이 중 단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오늘 영상은 절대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첫 번째, 손절 대응을 못해서 물려있다. 많은 분들이 손절을 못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람은 손실을 확정짓는 행위 자체를 두려워하거든요. 조금만 기다리면 반등하겠지. 이 종목은 망할 기업이 아니니까 버티자. 본전 오면 무조건 매도할 거야. 하지만 이런 마음이 반복될수록 우리는 결국 더 큰 손실을 감당하게 됩니다. 주식에서 손절은 기술이 아니라 심리의 싸움입니다. 계좌가 피를 보기 전에 반드시 손절 기준과 대응력을 키워야 합니다. 그 기준, 여러분 스스로 만들기 어렵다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지금 기회라고 문자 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로 도와드립니다. 두 번째, 리스크 관리에 약하다. 이 종목은 확실해. 그냥 몰빵하고 잊어버리자. 이런 식으로 투자하고 계신가요? 죄송하지만 그건 투자 아닙니다. 도박입니다. 리스크 관리가 안 된 투자자는 한 번의 실패가 모든 걸 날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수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상승장에서 수익을 냈지만 결국 하락장에서 다 날렸습니다. 왜냐고요? 수익에만 집착하고 리스크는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수익은 운일 수 있지만 손실 관리는 실력입니다. 종목을 고르기 전에 해야 할 것, 내가 감당 가능한 손실은 얼마인지, 그 종목의 변동성은 얼마나 되는지, 전체 자산에서 어느 정도 비중을 줘야 하는지, 이걸 고려하지 않으면 반드시 시장은 그 대가를 요구합니다. 세 번째, 단기 수익에 집착한다. 단타로 오늘도 칠 퍼센트 수익, 급등주 잡고 사 일 만에 삼십 퍼센트 먹었어요. 이런 유혹적인 이야기 너무 많죠? 근데 단타로 수익 낸 사람 중 일 년 후에도 살아남은 사람 보셨나요? 단기 수익에 집착하면 당장은 통장의 숫자가 늘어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수익의 지속성이 무너집니다. 차라리 매달 삼에서 오 퍼센트라도 안정적으로 꾸준히 수익을 쌓아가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진짜 부자가 되는 길입니다. 저는 단타보단 누적 수익 시스템을 드립니다. 한 달간 계좌 변동폭이 얼마나 안정적인가? 급등주 아니라 일정한 수익률을 유지하는 전략은 뭔가? 이런 질문이 진짜 투자자의 질문입니다. 네 번째, 나만 손실 보는 것 같다. 이 느낌 너무 잘 압니다. 주변 사람들은 수익 자랑하는데 내 계좌만 왜 이렇게 처참할까? 하지만 말씀드릴게요. 절대 여러분만 그런 건 아닙니다. 에스엔에스, 커뮤니티, 유튜브에서 수익 인증하는 사람들, 그 뒤에 숨어있는 수천 명의 침묵하는 손실자들이 있습니다. 손실은 창피한 것도 감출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 손실을 계기로 내 매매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다음 기회를 준비해야 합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계좌가 왜 망가졌는지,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앞으로 어떤 전략을 써야 하는지 모든 걸 무료로 도와드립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지금 저장해 두시고 기회라고 문자 주세요. 다섯 번째, 꾸준한 수익을 만들고 싶다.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 한 방에 백 퍼센트 먹는 것보다 한 달에 삼 퍼센트씩 십이 개월 수익 내는 게 훨씬 가치 있고 훨씬 지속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식은 결국 시간을 아군으로 만드는 싸움입니다. 시장에 오래 살아남는 사람만이 복리의 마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꾸준한 수익을 위해선 매매의 루틴이 있어야 하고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는 멘탈이 필요하며 확률 높은 구간에서만 매매하는 원칙이 필요합니다. 이걸 혼자서 만들기 어려우시다면 제가 여러분 옆에서 도와드릴게요. 이제 묻겠습니다. 지금처럼 투자해서 일 년 뒤 여러분 계좌는 웃고 있을까요? 아니면 일 년 뒤에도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며 또 다른 영상에서 똑같은 후회를 하고 있을까요? 그 선택은 지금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오늘도 계좌를 열고 한숨만 쉬었다면, 손절 타이밍을 놓쳐서 물려 있다면, 리스크 관리 없이 투자하고 있다면, 단타로 심리 소모만 크다면, 혼자 매매하면서 외롭고 불안하다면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기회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와 함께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주식은 결국 정보보다 실행이고 지식보다 지키는 힘입니다. 그걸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이 더 이상 방황하지 않기 위한 작은 불빛이 될 수 있습니다. 주식으로 진짜 수익을 내고 싶다면, 꾸준히 계좌를 키우고 싶다면, 더 이상 혼자 외롭게 싸우고 싶지 않다면 이 영상이 끝나는 순간 그냥 넘기지 마세요. 딱 십 초만 투자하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기회라고 문자 한번 보내는 걸로 여러분의 투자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행동하는 사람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